안녕하세요. 우루광의 파라코드 스토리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올렸던 한 줄 다이아몬드 매듭을 다시 한번 올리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올린 영상에서 진소망님께서 쉽게 가르쳐주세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셔서 그때는 자막으로 했었는데 이번엔 말로 하면서 다시 한번 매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하신 paracord를 원을 만들어 주세요. 요거를 이건 이쪽으로, 이건 이쪽으로 싹 뒤틀어 주시면 이렇게 원이 하나 생기고, 똑같은 요령으로 이쪽만 이렇게 뒤틀어 주시면 비틀어 주시면 이렇게 원이 생깁니다. 두 원을 이렇게 교차를 시켜 주시고 맨 위에 있는 요 paracord를 요 선의 위에, 이 선의 아래, 위에, 아래 순으로 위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요거의 아래, 이것의 위에, 마지막 거의 아래로 통과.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원이 생기면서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코드를 이쪽으로 돌려서 새로 생긴 원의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으로 위에서 아래로 통과를 시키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네 개의 원이 교차가 된 모양, 네이클로버 같은 모양 이렇게 되고요. 요 마지막 코드를 요 중간에 있는 중간에 있는 구멍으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걸 어떻게 조이느냐 인데요. 이 부분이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것저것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일 간단한 방법은 먼저 이 양쪽의 코드를 잡아서 당겨주세요. 쭉 당겨주시고 그럼 이렇게 좀 엉킨, 엉킨 듯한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요 끝부분부터, 요 처음 부분부터 하나씩 선을 따라가면서 조여주시는 겁니다. 먼저 이 선은 여기로 통과, 여기네요. 이렇게 따라가 보면 요거 이렇게 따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요 선이 이제 안 조여졌으니까 이걸 따라가서 이걸 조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쭉 따라가서 요거, 그리고 쭉 따라가서 이쪽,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 쭉 따라가면 이게 마지막인 것 같네요. 네, 됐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다이아몬드 모양이 됐고요. 이쪽도 이렇게 사각형, 이쪽도 사각형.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그리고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구체적으로 어느 부분이 어렵다라고 남겨주시면 그거에 대해서도 더 쉬운 방법이 있는지 더 연구를 해보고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